수국이 국립수목원에 다 몰렸대. 가야지.
여름정원 수국과 인생사진 찍는 법 대방출! 안녕하세요, 꽃피디입니다.
오늘은 7월에 국립수목원에서 꼭 가봐야 할 곳을 가볼 건데요.
지금 수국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.
국립수목원에서 수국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.
국립수목원 정문으로 들어와서 큰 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 이렇게 오른쪽에 딱!
푸른빛의 수국이 보이는 이곳은 여름정원인데요. 수국이 정말 많죠?
짜잔! 여름정원 어디에서 찍어도 예쁘지만 저는 여기, 여기, 여기에서 이렇게 찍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이쁘죠? 여러분도 올 여름 국립수목원에 꼭 오셔서 수국이랑 인생사진 남기고 가세요. 꼭이요.